샘표에서 나온 새미네부엌 겉절이 양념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알배기 배추를 준비했고요. 샘표 새미네부엌 나도 했다 겉절이라는 소스를 사용해서 배추를 담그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바로 무쳐 그때그때 신선하게 모든 김치 양념이 한 팩에 쏙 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새미네 요리법이라고 해서 알배추 한 포기 그리고 고춧가루, 참기름, 통깨 등등만 있으면은 한 번에 요리가 완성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거 소스 하나랑 저 배추 정도만 있으면은 배추 담그는데 어려움이 없다는 겁니다. 보다 더 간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이거는 겉절이 시리즈고 이거 말고도 부추 파김치, 물김치, 깍두기 이렇게 있고 열무김치, 보쌈김치, 오이소박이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소스 종류도 있는데 유자 폰즈 딥소스, 멸치볶음 잡채 소스, 흑임자 참깨가 있고요. 청양초 칠리, 닭가슴살 겨자 냉채, 모듬 야채 수제 피클, 고깃집 양파 절임 소스, 계란 쇠고기 장조림 소스 등등이 있습니다. 샘표 새미네부엌 시리즈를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겉절이 만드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큐알코드도 있거든요. 핸드폰을 여시고 카메라를 켜신 다음에 큐알코드에 가져다 대시면 이 주소가 하나 뜹니다. 새미네 부엌으로 즐겁게 라고 돼 있는데 겉절이 양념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조리하면 된다는 게 레시피가 이렇게 나옵니다. 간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조리하는데 어려움이 없이 레시피 하나하나 모두 다 적혀져 있으니까 초보자분들도 쉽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여기 소스 색깔이 나와 있습니다. 고춧가루 사십 그램, 밥숟가락 여섯 스푼 정도랑 참기름 통깨를 추가적으로 넣으셔야 됩니다. 배추는 칠백오십 그램에서 팔백 그램 기준으로 고춧가루는 밥숟가락 여섯 스푼은 준비하시면 되고요. 일단 첫 번째로는 양념을 만들어야 되는데 오 분 동안 불리기를 해야 됩니다. 제가 태어나서 배추를 담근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 같은 초보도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고춧가루 여섯 스푼이니까 이 고춧가루를 여섯 스푼 푸겠습니다. 일단 고춧가루를 여섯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새미네부엌 나도 했다 겉절이 양념 소스를 넣겠습니다. 손으로 간편하게 뜯을 수 있고요. 여기다가 모두 다 소스를 붓습니다. 소스를 붓자마자 맛있는 김치 냄새가 나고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오 분 정도 기다리겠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서 무치면은 끝이거든요. 양념을 불리는 동안 배추를 삼, 사 센티미터 크기로 어슷썰기를 모두 다 했고요. 이런 깨 같은 거를 준비하셔서 여기다 넣고 기름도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아까 만든 이 소스를 넣으시면 되고요.
다 넣는 거지. 그 나와 있잖아. 그 뭐 팔백 그램 기준으로 그냥 다 넣는 거지 결국은.
내가 그램을 지금 모르잖아.
아니, 그냥 이 정도는 다 넣어. 다 팔백 그램 기준으로 소스 하나 양을 전체에 넣은 거고요. 소스를 그냥 넣고 섞은 다음에 계속 버무리기만 하면 사실상 끝입니다. 평소에 김치 담글 때랑 지금이랑 약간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
이게 더 쉽지.
왜 쉬워?
양념이 다 있으니까.
양념이 다 돼 있어서?
어.
샘표에서 나온 새미네부엌 물김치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겉절이를 하고 있는 거고요. 보쌈김치 시리즈, 깍두기, 부추, 파김치, 이거는 열무김치도 있고요. 이쪽 보시면 오이소박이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양념 시리즈로 해서 이렇게 쭉 있으니까 다양한 것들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네이버.
샘표 새미네부엌 나도 했다 겉절이 만들어 봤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것들 많이 있고 신선한 채소에 새미네 양념, 고춧가루만 넣어 쉽고 맛있는 김치를 완성한 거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샘표에서 나온 거라서 더 맛있고 검증이 된 제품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맛 연구 전문 셰프들의 최적의 배합, 김치에 필요한 양념이 들어가 채소를 절일 필요 없고 추가 양념 없이 고춧가루만 취향대로 넣고 만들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포인트이고 장점인 것 같습니다. 빠르게 만들어서 내가 원하는 레시피를 빠른 시간 안에 만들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요. 신선한 채소를 갓 무쳐서 먹는 것도 정말 좋았습니다. 저희는 오늘 김치를 만들었지만 다음에는 깍두기, 물김치, 열무김치, 부추파김치, 보쌈김치 등등도 있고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소스 시리즈도 많이 있으니까 샘표 새미네부엌 양념 시리즈 이렇게 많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에서 구매 가능하고 설명란에 링크 달아드리겠습니다.